세상은 사람 마음대로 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정하신 대로 움직여지고 있고 사람은 그곳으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 땅의 삶에서도 선한 길과 악한 길이 있고 그 결과가 분명히 나옵니다. 또 인생의 모든 마지막은 천국이냐 지옥이냐 그것이 결정되어집니다. 스가랴 일 장에서는 이제 네 뿔이라고 대장장이가 나옵니다. 네 뿔은 악한 권세를 말하고 대장장이는 하나님의 어떻게 보면 손길 그것을 말합니다. 이것을 측량하는 측량줄이 이 장에 나오고 또 삼 장에서는 여호수아 대제사장 옆에 사탄이 있는가 하면 또 천사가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사람들이 어떻게 누구와 함께하면 어떻게 사용되어지느냐가 나옵니다. 사 장에서는 순금 등잔대가 나옵니다. 그리고 두 감람나무가 나옵니다. 이것은 하나님 앞에서 빛으로 사용될 때는 두 감람나무를 통해서 예수님과 성령님을 통해서 은혜의 기름을 계속 공급해 줍니다. 그리고 어떻게 되겠습니까? 빛의 열매를 맺고 하나님께서 준비한 처소로 가겠죠. 천국으로 가겠죠. 그죠? 그러나 오늘 오 장에서는 날아가는 두루마리가 나오고 에바 속의 여인이 나옵니다. 이 모습은 악한 모습이고 어떤 저주의 모습이고, 그래서 이들도 분명히 준비된 처소로 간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말씀하, 말씀하실 때 양쪽을 다 말합니다. 양쪽 길을 다 말합니다. 그리고 그대로 하나님은 움직이십니다. 어떻게 한 대로? 우리가 믿은 대로 행한 대로 그렇게 움직입니다. 날아가는 두루마리를 이제 아, 스가랴에게 보여줍니다. 무엇을 보느냐? 날아가는 두루마리가 보입니다. 이것은 도둑집에 들어가며 망령되이 행하는 자의 집에 들어간다는 겁니다. 날아가는 두루마리가 들어가서 그들을 끌고 간다는 겁니다. 어떻게? 도둑질하는 자는 그 이쪽 글대로 끊어지고 맹세하는 자는 그 저쪽 글대로 끊어지고, 날아가는 두루마리처럼 인생이 그렇게 그들이 행한 대로 날아간다는 거예요. 내 마음대로 되는 거 아니고 그냥 그렇게 끌려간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모습을 더 이제 좀 자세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에바 속의 여인을 보여줍니다. 에바는 우리로 말하면 어떤 곡식 같은 거를 이제 대는 어, 말과 같은 거예요. 거기에 한 여인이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세상 물질에 권력에 이런 것을 취하해서 거기에 다 담겨져 있는 모습입니다. 근데 이것이 여인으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여인으로 표현될 때는 대부분 세상에 속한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여인이 한 여인이 에바 속에 들어있는 거예요. 근데 그 모습은 어떤 모습이라 했습니까? 악한 모습이라 했어요. 그래서 그 모습을, 그 에바를 납으로 덮어서 막습니다. 그리고 또 누구냐면 두 여인이 이제 나오는데 학의 날개 같은 날개가 있고 그 날개에 바람이 있더라. 이건 악한 권세의 악한 그런 모든 그런 모습들을 바람을 통해서 옮겨가는 어떤 그런 모습입니다. 날개 바람을 통해서. 이것은 어둠의 바람입니다. 두 여인의 그 날개를 통해서 부는 그 바람에 의해서 에바가 움직여지고 날아가. 어디로 가느냐면 시날 땅으로 갑니다. 시날 땅은 세상에 풍족한 곳이, 어떻게 보면 제약이 만연한 곳입니다. 그곳에 가서 있다가 결국 어디로 가느냐면 준비된 처소에 간다는 거예요. 준비된 처소. 준비된 처소는 어디겠습니까? 마지막 가는 길이에요. 분명히 하나님은 양쪽을 다 말하고 있습니다. 준비되어져서 빛으로 아름답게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며 기름 부음을 받으면서 예수님의 은혜 속에서 성령의 도움 속에서 아름답게 살아가고 열매 맺는, 그래서 천국길을 향해서 가는 인생이 있는가 하면 욕심에 매이고 죄악에 매여서 두루마리가 들어오고 그 두루마리의 바람에 의해서 결국 또 바람에 의해서 같이 끌려가는 그런 인생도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육 장에 가보면 네 병거가 나오는데 이런 모든 걸 다 살피고 하는 그런 병거가 나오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걸 다 보고 계시고 살피시고 있고 말씀하시고 있고 또 말씀대로 그 법대로 진행되어집니다. 그러면서도 하나님은 한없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어서 죄악에서 건져주시고 하나님 은혜 속에서 살게 하시려고 계속 말씀합니다. 그 백성들 향해서 돌아와라.
구약의 마지막 그 시대 그 말씀들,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마지막 그때의 모습으로 끌려가 이제 마지막 때의 모습은 계속 나오는 게 뭐냐면 돌아와라, 회개하라, 내 말을 들어라. 그러면 지금이라도 여기에 내 말을 들으면 이렇게 바람에 날려서 끌려가지 않을 것이다. 끌려가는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끝까지 또 찾아가서 어떻게 합니까? 남은 자를 살려서 더 돌아오게 하십니다. 또 돌아오지 않으면 그냥 거기 머물다가 어디로 가니까 준비된 처소로 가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래도 불러서 남은 자를 다시 돌아오게 해서 성전을 짓게 하고 주님을 맞이하게 하고 하나님 은혜 안에서 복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이 흐름을 우리는 봐야 됩니다. 이것은 전체 인류의 흐름이고 각, 각 사람 한 인생, 인생의 흐름입니다. 가는 길이고 그 모양들입니다. 이것을 보지 못하면 우리는 어리석게 행합니다. 지옥을 확실하게 본 사람은 지옥을 안 갑니다. 천국을 확실하게 본 사람은 천국을 갑니다. 그죠? 지옥을 확실하게 봤는데 지옥 가겠습니까? 안 가죠. 진짜 마귀의 활동을 본 사람들은 마귀에 끌려가지 않아요. 죽더라도 안 갑니다. 우리는 깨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세계를 볼 수 있고 하나님의 다스림을 볼 수 있고 선한 길을 볼 수 있고 악한 길을 볼 수 있는 것을 축원합니다. 그래야지만 우리는 악한 길로 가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회개하고 정리되고 선한 길로 약속된 복된 길로 갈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모든 사람이 선명하게는 못 보여 희미하게는 다 보고 있어요. 선한 길과 악한 길의 그 결말들을 다 사람들 거의 다 압니다. 그러나 확실하게 못, 못 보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했습니까? 희미하게 끌려가는 거예요. 여긴가 저긴가 헤매고 있는 그런 모습이 너무나 많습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장에서는 순금 등대 등잔에 예수님을 통해서 성령님을 통해서 두 감람나무에 기름을 부어서 빛으로 살게 하는 그런 모습이 있는가 하면 구 장에서는 악한 자, 세상 바람에 끌려서 어둠의 처소로 끌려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깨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약속된 복된 길로 나갈 수 있는 모습 되어지고 축원합니다. 우리가 깨어있지 못하면 어둠의 권세가 바람처럼 들어옵니다. 두루마리는 바람을 타고 들어오는 거예요. 나중에 끌려갈 때도 바람을 따라서 결국 갑니다. 어둠의 권세가 우리 육신의 소욕을 틈타서 어떻게 합니까? 슬그머니 들어와서 죄를 짓게 만들고 하나님을 떠나게 만들고 어리석게 행하도록 그렇게 만듭니다. 그리고 그냥 끌고 가는 거예요.
여러분, 이 움직임, 이 바람, 그것을 볼 수 있는 것을 축원합니다. 분명히 세상은 지금 다 바람이 불고, 여기서 바람이 다 불고 있어요. 에어컨 때문에 바람이 부는 거 있지만 가만히 있는 것 같아도 다 이게 순환되고 있거든요. 그리고 육신적으로도 이런 바람이 분명히 움직이고 있고 영적으로 분명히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이 바람을 어떻게 보면 민감하게 느낄 수 있고 또 우리 더 선명하게 느낄, 느끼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말씀을 통해서 모든 것을 움직이고 계시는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통해서 그 바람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더 민감하게 감을 잡을 수 있고 판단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판단하지 못하면 나도 모르게 그냥 끌려가는 그런 상황이 되어집니다. 왜? 분명히 하나님이 계시고 천사도 있지만 사단의 권세가 누구 앞에도 있다 그랬어요? 누구 옆에 있다 그랬어요? 대제사장. 여호수아가 대제사장인데 제사장 옆에 너, 내 옆에도 사단이 지금 거기서 노리고 있다. 너를. 너를 대적하고 무너뜨리려고 하는 사단이 너도 노리고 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늘 깨어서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빛을 받으면서 말씀을 붙잡고 모든 미혹을 분별하고 물리치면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승리의 길로 예비하신 영원한 천국의 영광 길로 걸어나갈 수 있는 모습을 축원합니다. 악한 가는, 악한 권세가 가는 그 처소도 분명히 준비되어지고 믿는 자들이 가는 천국도 예수님께서 예비하시고 그 다음에 우리를 불러러 오십니다. 왜 예비하시겠습니까? 내가 이 땅에서 어떻게 행했느냐에 따라서 그것이 예비되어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준비해 놓으신 천국에 준비해 놓으신 아버지 집에 준비해 놓으신 그 예비된 길로 더 큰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모습 되기를 축원합니다. 우린 하나님 말씀도 이것은 완전하게 다 기록된 이고 양쪽이 다 기록되어 있어요. 천국길이 되어지는가 하면 사단의 권세가 가는 그 많은 사람을 끌고 가는 지옥길도 분명히 말씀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 온전히 깨어서 이 땅에서 주님의 은혜의 손길 안에서 복되고 아름답게 살면서 영원한 영광의 길로 걸어나갈 수 있는 그런 모습 되어지길 축원합니다. 예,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끊임없이 말씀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며 영원한 영광의 길로 승리의 길로 복된 길로 걸어나가시도록 인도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주의 말씀을 따라서 주님 가신 그 길을 가게 하여 주옵시고 주님께서 예비하신 천국의 영광길을 걸어갈 수 있는 우리 모습 되어 주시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